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분석하는 남자 통계파랑 기파랑입니다. 오늘부터는 SPSS를 활용해서 어떻게 그래프를 도출할 수 있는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는데요. 시각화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표보다 좀 더 한눈에 어떻게 이제 분포가 이제 설정되어 있는가 그런 것을 좀 보기에 편리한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표를 도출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그래프를 도출하는 것도 굉장히 좀 중요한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SPSS를 통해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도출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특성을 살펴보면서 어떤 식으로 결과가 도출되는가 그것을 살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항상 분석 메뉴를 우리는 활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부터는 이제 그래프, 자, 그래프를 이제 사용을 해볼 거예요. 자, 그래프를 눌러보시면요, 크게 차트 작성기랑 이제 레거시 대화 상자 이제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요. 나머지는 이제 뭐 패키지를 깔아야 뭐 나오는 부분들이에요, 여기는. 근데 이제 차트 작성기를 통해서도 그래프를 도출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레거시 대화 상자가 좀 더 편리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레거시 대화 상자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대형 차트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막대형 차트부터 해볼 건데요. 자, 막대형 차트라는 건요, 뭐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이 좀 익숙하실 겁니다. 그냥 쉽게 말해서 어떤 집단별 빈도, 범주형 변수의 어떤 빈도를 도출하는 뭐 그런 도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뭐 세로 막대형, 가로 막대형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뭐 그냥 막대로 나타낸 거예요. 막대, 말 그대로 막대형 차트다. 자, 그래서 이제 단순으로 기본적으로 디폴트를 설정이 되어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차트에 표시할 데이터라는 이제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여러분들께서 뭐 이제 어떻게 분석을 수행하는지에 따라 뭐 달라지지만 저는 이제 뭐 케이스 집단들의 요약과 집단 변수에 따라서 이제 빈도를 살펴볼 거예요. 자, 정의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뭐 이제 막대 표시, 뭐 범주축, 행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메뉴를 설정할 수 있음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그러니까 막대 표시는 이제 케이스 수로 이제 설정을 그대로 하겠고요. 롤이라는 이제 범주형 변수에 대해서 범주축을 이렇게 눌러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범주축을 누르면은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함께 살펴볼게요. 자, 이게 바로 막대형 차트예요. 이렇게 막대, 세로 막대형으로 이렇게 역할에 따른 여섯 집단이 있죠. 집단별 빈도를 이렇게 세로 막대형으로 도출할 수가 있더라. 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이제 보셨을 부분이니까 뭐 그렇게 이해하는 데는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집단 범주형 변수의 어떤 집단별 빈도를 이렇게 도출할 수가 있다는 것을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